이 두 분만을 한 거, 이거는 이제 선교사들이 키우던 꼬마 아이였는데 세상을 떠나서 그래서 그리고 박영훈 여사는 아까 그 화면에 해충 세알린.
아, 아, 이게 아,
근데 이분이 이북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근데 스토리들이 상당히 이제 재밌는 스토리 많은데 저는 이제 스토리 찾아다니잖아요. 스토리를 비하인드 스토리. 뭐 사진 보고 이 이름 누구다 누구나 다 알죠. 근데 그 숨어 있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중요하더라고요. 그 감동적인 일도 많고 그래서 그걸 찾으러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쪽으로 가시고
영어 이니셜이 박영훈하고 똑같네.
<laughs> 저랑 비슷한 사람 있더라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 이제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비 좀 맞죠. 뭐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비 맞아 좀 커야 돼요. 이 안쪽으로 오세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세요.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아, 이게 장로님 저
저분이 저분이 천킨.
요 두 개가 아까 7인의 선발대 그 두 분이에요. 최초에 온 이분이 전킨이에요. 기전학교 이름이 된 이 전킨, 이 전킨이에요. 그래서 이 양반이 군산 그쪽에 군산 선교부가 있었어요. 맨 처음 전주 선교부가 있고 군산 선교부가 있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하는데 어느 날 여름에 뭐 6월이쯤 됐겠죠. 이제 어느 저 동네로 선교하러 가다가 목이 마르니까 그 논에 고여 있는 물을 마신 거예요. 그때부터 이 풍토병 이질, 그때부터 고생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1908년에 일찍 돌아가시죠. 그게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질병을 얻으니까 군산 선교부에서 그래도 전주가 좀 이렇게 아늑하고 좀 이제 환경도 좋으니까 일로 가서 선교 활동을 해라. 그 일로 그냥 부임을 시킨 거죠. 근데 여기 와서도 잠시도 안 쉰 거예요. 쉬라고. 그리고 그 업무 그 조항에 나와 보면은 20리 밖으로 벗어나지 말 것. 그게 명시돼 있어요. 멀리 움직이지 말라고 해요. 근데 말 안 들어요. 좋은 일에는 괜찮죠. 뭐 좋은 일은 말 안 들어도 괜찮아요. 뭐 술 먹지 말랐는데 막 술 먹는 건 안 되지만. <laughs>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다가 일찍. 그런데 요 앞에 그 시드니, 예, 프랑코,
기억하라 할 때
이게
기억할 기자에 전킨의 전자를 써서 그래서 기전학교라고.
뭐죠? 조지아. 예, 조지아. 근데 이게 아들이에요, 셋. 아들 셋도 같이 뭉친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
지금 이 자리는 아니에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물으면 내가 대답이 안 물으면 그냥 넘어가죠. 근데 이 가묘예요. 이게 원래 무덤이 군산에 있었어요.
아,
군산 선교부니까. 거긴데 거기 막 땅을 다 팔아먹고 하니까 우리 여기서 이 전주에서 그럼 그거 이 비석이라도 옮겨온다. 이거 세 개 다 거기서 옮겨온 거예요. 군산에서.
이게 그럼 다 가묘예요?
다 가묘예요. 다 가묘. 그래서 이제 그런 일이 있고, 어쨌든 간에 선교하러 왔다가, 근데 이 돌아가신 분이야 모르니까 그런데 뭐 사모님 애기 하나, 갓난 애기 있고, 아들 셋 묻었지, 남편 묻었지, 그야말로 우리 전라도 말하자면 환장을 노리시잖아요. 미치고 환장을 노리시죠. 그래가지고 그걸 떠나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물론 이제 해서 뭐 종도 서문교회 종도 만들어서 보내오기도 하고 이제 그런데 우리가 선교사 하면은 그냥 겉으로 생각할 때는 아, 뭐 미국 사람이 와서 뭐 선교하고 막 멋있게 뭐 하고 갔다. 가족사를 들여다보면은 정말 슬픈 일들이 많아요. 근데 그걸 제가 생각하다 보니까 <laughs> 그걸 생각하니까 그냥 함부로 그냥 대충 선교사 왔다 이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몇 번을 미국 가서 이런 자주 찾으러 미국에 네 번이나 갔어요. 하고 그래서 내가 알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할 겁니다. 제가 건강이 허락하는 한. <laughs>
교수님은 더 훌륭하신 것 같아요.
아이고, <laughs> 아이고, 별 말씀을요.
그러니까 그런 걸
아니요, 아니요.
그 뒤에
찾아다니셔서.
나 그런 말씀 처음 들어보네요.
저희같이 다.
아, 진짜 존경스럽습니다.
역시 우리 대길교회로 오죠?
예.
네.
대길교회. 제가 그 출생한 장소가 노량진입니다.
<laughs>
<laughs> 예, 근데 이제 여기 이제 어떻게 저 병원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기 온 지 뭐 객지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병원 때문에 오게 됐는데 지금 47년 됐어요.
와.
48년 된 우리 아들이 47살이니까.
몇 살에 오셨는데?
내가 그때 제가 76년에 왔어요. 전주를 76년에 와서 지금까지 아니 좋더라고요. 여기가 환경도 좋고 역사도 있고. 그래서 대개는 뭐 하면 서울 올라가고 난리인데 저는 내려올라고 난리해서 여기 자리가 있으니까 와서 하게 된 것이 정말 내 스스로도 아, 탁월한 선택이었다. <laughs> 전주에 살게 된 것이 탁월한 선택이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예, 참 시간이 이게 이제 내가 하다 보면 나도 흥분해가지고 말이 많아져요. 이게 나이 들면 말이 많아진다 그러잖아요. 자연의 섭리예요. 자, 일로 오세요.
우리 콜라색 갈 때.
자, 여기 이제
아이고야.
여기가 쭉 이제 애기들, 여기까지 애기들 묘지예요.
아, 여기 아카시아 꽃이. 아,
그러니까 마티 잉골드의 그 사산아, 예수님 설립자, 그리고 또 저 크레인, 아까 그 저 케네디하고 했던 그 고모죠, 이거는 또.
음, 음.
그거 다 있어요.
그 무덤이 이게 무덤이에요?
근데 이제 이게 서양식 무덤은 우리 묘지하고 틀려요. 이 본붕이 없어요. 근데 이게 했잖아요. 그래서 선교사들이 절충식으로 이거 없고 보통 이거 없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꽃을 심죠.
이게 자체가 무덤인데.
예, 그래서 이게 무덤이에요. 지금 실제로 무덤이에요, 여기는. 그래서 여기다가 꽃을 심죠. 그 미국이나 유럽 가보면은 우리는 그 비석이 앞쪽에 있잖아요.
앞쪽에 있잖아요.
우리는. 근데 뒤쪽에 있어요. 그럼 여기가 묘지죠.
아하.
여기다가 꽃을 심죠. 다 어디 가나.
예.
그러면 묘지 가보면 꽃밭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내가 지금 와 보니까 이게 비석인데 여기 묘지고 이게 이제 6.25 때 아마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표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건 제가 지금 그려가지고 관리해서 이렇게 만들고 다 다시 만들고 새로운 것도 이제 다시 만들었어요. 이건 이제 그대로 두고.
그것도 이제 임시로 이제 표시만 했구만.
그렇죠. 예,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여기 이쪽으로
여기는 이쪽이 앞쪽이.
여기 이제 피츠라고 하는 선교사인데 간호사 선교사예요. 아주 젊은 뭐 30대 이짝저짝 젊은. 근데 여기 와서 그 선교하다가 병원에서 하다가 잠시 하루는 광주로 다른 선교사 사모님하고 광주로 가게 됐어요. 11월 달인데 말을 타고 가게 된 거죠.
안주 집사님.
그래가지고는 가다가 저 정읍 그 근방인데 거기서 하룻밤 잔 거예요.
안주 집사님.
근데 두 분이서 여자분들이 같이 잤단 말이에요. 그냥 요 깔고 잤겠죠. 근데 그 같이 자던 분이 변소 가고 싶어서 밤중에 일어났다는 거죠. 이렇게 가는데 뭐가 손이 거쳤더니 발이 거친 거 이렇게 살랑하더래요.
음.
죽은 거죠. 같이 간 사람이 죽어서. 그게 피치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보고서 아, 참 우리가 그래서 이게 그 정읍에 천원면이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걷기 시작했죠. 10시간 반 걸리더만요. 걸어갔더니. 그래서 그 교회가 있는데 교회 목사님 잘 모르더라고요. 이제 설명을 해주고 그렇게 이제 움직이는데, 그래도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웬만한 문제 이제 걸어 다니고 제가 걸어가고, 그래서 여기서 저 오늘도 몇 시간 걸렸어요?
4시간.
4시간, 4시간. 저는 9일 걸렸어요. 여기서 걸으니까 9일 걸리더라고요. 여기 서울까지. <laughs> 그 이제 유적 찾아서 그러니까 9일 걸리는데, 그래서 아무리 차가 밀리고 해도 저는 아, 이거 빠른 거다. <laughs> 예, 그 생각이 나름이더라고요. 고생을 안 해보면은 요만한 것도 못 견뎌요. 그래 고생을 된통 하고 나면은 웬만한 거냐.
자, 그다음에 아, 예.
잠깐만요. 네. 우리 박종삼 우리 기사장님 소개를 잠깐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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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여기 촬영하시는 분이요.
요거 이제 여기만 설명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쪽으로 보셔도 돼요. 아, 켈러. 소아과 의사였어요. 아까 그 보이죠? 애기 3살 때 돌아가신 그 켈러. 어린이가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라. 그 어린이를 좋아했기 때문에. 근데 여기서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참 그런 거 보면, 뭐냐, 예.
이게 원장 하셨던 분이에요.
이게 그 닥터 크레인하고 실 그 중간에 했었죠. 근데 세 분이 같이 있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분의 그 유일하게 묘지가 미국 사람이잖아요.
음.
근데 우리 같으면 기를 쓰고 묘 뭐 해가지고 가져갈 거예요.
가져갈 텐데.
근데 이 사람 틀리더라고. 그 개념이 틀려요. 어디 묻혀도 다 하나님 지은 자연인데. 그래서 그 광주에도 많이 있어요. 여기 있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 박영훈 장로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이분, 예, 신경외과 의사였는데, 이분이 아까 그 아주 생각해 보세요. 회충을 그게 생각하죠. 그거 못하죠.
왜 이쪽으로 안 치고 이쪽으로 안 치었을까? 같은 방향으로 안 치고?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거는 왜 그랬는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이거 이쪽으로 하고 했는데 그건 잘 모르겠어요.
방향을 따로 이쪽으로 놓고 저쪽으로 놓고 그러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 아까 마틴 골드하고 대성현 사는 데가 저 뒷산이에요.
야,
다 없어졌죠. 근데 저기도 파면 또 뭐가 나올는지 모르겠어요.
나올지 유적이 나올 수도 있다.
<laughs> 예, 그러니까요.
지금 오늘 설명해 주시는 거요. 제가 3년 동안에 한 번도 못 들은 얘기 많이 들었어요.
<laughs> 예, 예.
<laughs> 제가 그래서 이번에
이제 좀 내려갑시다.
예.
내려가서 차를 타고 이제 움직이는 걸로 보게요.
배우려고 배워서 하려고 해도 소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조심하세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해서 했는데 그 고마움을 모르는 거 보면 사실은 우리 스스로 못 그런 거야.
그래서 그냥 주점에서 한두 가지 얘기 듣고 하는데 그거 말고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천천히. 미끄럽습니다.
여기 조그만 그 길들이 있었는데 숲 속으로 길들, 애기들 밟으면 뛰어내리라고. 여러 갈래가 있어서 근데 다 없어졌죠. 사용 안 하니까.
묘지 뒤쪽에 있던 저 집이 산산 거쳐온 거예요?
예, 그 이제 최근에, 예, 아니요, 저는 아니 그냥 최근에 지은 거예요. 거기다 이제 뭐 게스트 하우스로 이게 이제 트리플 하우스라고 그래요.
아, 예.
세 동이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용 안 하고 자, 차 있는 대로 내려가시죠.
자, 그러면 지금 이거 우리 문화재 아직까지 안 됐어요?
아니, 안 했어요. 그거는 예수병원이나 소속 재단이 해야 돼. 주인이잖아요. 안 하는 거죠. <laughs> 노조하고도 또 관련, 이거 어린이집으로 사용하니까. 그래서 이걸 문화재로 지정을 해서 원래 선교사 사는 카트 그대로 꾸며야 하는 거예요.
다 타셨죠?
네.